폭염이 게속되면서 바다 양식장들이 초비상입니다. 바다 수온이 삼십 도 가까이 육박하면서 어류 폐사가 이어지고 있고, 급기야 양식장에 얼음 덩어리까지 넣어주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조상완 기자입니다.
충남에서 가장 큰 규모로 육백만 마리의 우럭을 양식 중인 태안의 바다 양식장은 요즘 초비상입니다. 고수온주의보 기준인 이십팔 도를 넘어선 지는 이미 오래됐고 벌써 십여일째 이십구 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오전 아홉 시 현재 수온이 이십구 점 일 도로 육지 온도와 큰 차이가 없을 정도입니다. 지난 월요일 오후에는 안면도 양식장 이 일대의 바닷물 온도가 삼십 도를 넘어서 한때 고수온 경보로 강화 발령되기도 했습니다. 차광막 설치는 물론 수시로 육지를 오가며 대형 산소통을 실어 날라 산소까지 공급해주고 있지만 폐사하는 우럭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양식장 한 칸에서 하루 오륙십 마리씩 건져 올리고 있습니다. 이 년 전에도 여름철 바다 수온이 삼십일 도를 웃돌면서 집단 폐사로 삼십억 이상의 피해를 경험했던 탓에 하루하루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고수온 오면서부터 저희들은 완전히 바늘 위를 걸어가는 심정입니다. 언제 바늘에 찔릴지 모르는 매일같이 정말 그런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속이 타들어가는 어민들은 급기야 양식장에 얼음까지 투하하기 시작했습니다. 백삼십 킬로그램짜리 얼음 네 덩어리를 넣어준 뒤에도 폐사한 채 떠오른 우럭수는 차이가 없었지만 어민들의 간절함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어민들은 이십구 도를 웃도는 요즘 같은 고수온이 앞으로 일주일가량 지속되면 양식 중인 우럭의 집단 폐사가 시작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